예, 검지기에, 센서 검지기의 전원을 이백이십 볼트를 인가하고, 센서의 전원은, 어, 저희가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 이 장비인데, 여기는 디씨 십이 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답터에서 여기다 전원을 그대로 인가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센서의 입력은 여기 counter in이라고 써져 있는 이곳에 단자를 연결을 해 놓으면 센서가 지금 현재 이렇게 동작 중인데, 이때 이 출력 램프 아웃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이백이십 볼트가 출력이 됩니다. 이 레인지를 이백이십에다 놓고 이렇게 찍었을 때, 예, 센서가 동작을 하면은 이곳 센서 검지기도 녹색으로 검지, 동작을 하고, 이와 같이 테스터기의 눈금도 감지가 됐다 떨어졌다죠. 지금 센서가 감지가 되는 중이니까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고 있는 중이고, 움직이지 마. 꺼져 있을 때, 즉 움직임이 없을 때는 검지기도 꺼지고 센, 이 테스터기의 레인지도 꺼집니다. 그러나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다 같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이, 이곳에 이 출력이 나오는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는 이 출력 시간을 길게 하고자 할 때는 이 램프, 이 램프를 이 램프가 아니라 이 그 가변저항을 이렇게 우측으로 돌리면, 어, 대개 시간이 이제 오랫동안 동작을 하게 되죠. 이 동작을 하면은 센서가 조금 더 오랫동안 가게끔 이와 같이 해놓으면 센서가 감지되면 나오는데, 센서는 꺼지더라도 이 경광등 출력은 오랫동안, 좀 더 오랫동안 하죠. 이와 같이 설치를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